네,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합시다. 오늘 방송의 주제는 여기 호호 투톱을 못하겠어요. 전술은 일단 완료된 것 같아요. 더 이상 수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쓰리백은 이제 메니에로 확정 지었습니다. 라모스와 끝없는 고민 끝에 메니에로 확정을 지었어요. 호호는 진짜 답답해. 왜 그런지 답답해. 이거 여기서 호날두를 빼고 급여 십팔의 공격수를 좀 보겠습니다. 셰바 아니면은 밤바 아니면은 크레스포인데 얘네 셋 중에서는 사실 크레스포가 제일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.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투톱이잖아. 투톱이라는 게 문제예요. 셋 다 쓰자 그냥. 어. 아, 유튜브가 뽑아야지 맞네. 어, 유튜브가 뽑아야지. 셋 다 씁시다. 투톱에서 누가 가장 좋을지 한번 써볼게요. 첫 번째 스트라이커, 어, 비싼 순으로 쓸게요. 크레스포 먼저 한번 기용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<laughs> 씨에프에 굴리트가 있어야 되는 이유, 어, 간단한 이유입니다. 저기에 만약에 로이스였다면, 카카 스타일의 로이스였다면은 헤딩을 할 때 안 들어갈 수도 있고, 제가 망설이기도 했겠죠. 그럼 잡고 차려고 하다가 놓칠 수도 있고. 아, 이런 식으로요. 엘에스알에스도 잘 되네요. 기분 탓인가? 왜 이렇게 크레스포 여기 뭐 하는 게 없냐? 아, 크레스포 일단 한 판 써봤는데 어, 뭐 별거 못했죠? 어, 별거 못했습니다. 왜냐면은 씨에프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제가 지금 엘에스알에스를 끝까지 벌려놨죠. 그러면은 저게 중앙으로 들어오는 움직임보다는 좀 측면에 아무래도 위치를 해요. 즉 윙어적인, 윙어와 같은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굴리트가 공격하고 발락이 수비하면 될 것 같긴 해. 이거는 왜 못 넣냐? 왜 이렇게 뭔가 약간 엉성하네. <laughs> 약간 스트라이커의 그런 파워풀한 모습들이 잘 없고 좀 엉성하시네, 셰브첸코. 그리고 크레스포보다는 뭔가 잘 되는 것 같아. 연계를 잘해주네, 셰바가. 사실 저 자리 연계하려고 쓴 건 아니긴 한데 왜 이렇게 셰브첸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리까리하냐? 움직이, 아니, 밀, 셰브첸코의 문제점은 항상 그랬어요. 있어야 할 곳에 있고, 움직임, 움직임 한정으로는 자, 골을 넣기 위한 모든 걸 다 갖췄는데 왜 이렇게 공을 주면은 잡지를 못하지? 잡거나 넣지를 못하지? 일단 셰바는 움직임 좋았고 셰브첸코 들어가고 뭔가 찬스 메이킹도 잘 나는데 문제는 셰바가 못 넣어요. 문제 셰바가 골 잘 못 넣습니다. 일단 반바스텐 한번 더 넣어볼게요. 야, 반바 굴리트가 느낌 있는데? 어, 아, 손흥민은 들고 가자. 여러분, 손흥민은 진짜 제가 아무리 봐도 얘는 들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약간 크로스를 잘못 올렸어. 그러니까 호날두나 크레스포 답답했어요. 근데 반바나 셰바 들어오고 나서는 이게 달라. 움직임이 각이 잘 만들어져요. 이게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. 크레스포나 호날두는 수비 참여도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전방에서의 위아래로 움직이는 움직임이 적어서 안 좋을 수가 있고, 근데 약간 셰바가 삼이고 반바가 둘둘이죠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수비 참여도 일짜리들이 안 맞는 것 같아, 투톱에서. 지금 반 바스텐 잘하는 것 같아. 크레스포 한번 더 써볼게요. 크레스포가 안 되면은 호날두도 안 되는 거예요. 일단 호날두보다 밸런스가 좋아서 확실히 버텨주는 거는 잘하는 것 같아. 다만 키가 좀 작죠, 호날두보다. 저는 손흥민 왼쪽 상관없어요. 딱히 뭐 크게 막 달라지진 않아요. 그리고 확실히 크레스포가 들어갔을 때 약간 움직임이 단조로워져. 죄다 앞으로 뛰기만 뛰니까. 아, 오프사이드네. 만들기가 애매하네. 음.
야, 내 느낌에는 아무리 봐도 호날두가 빼야 될 것 같아. 호날두를. 제가 호날두 호돈하면은 호날두 빠임에도 불구하고 투톱에서 문제가 호날두인 것 같습니다. 참여도 수참 일짜리를 쓰면 안 되는 것 같아. 아, 뭐해! 아니, 이걸 못 넣어. 됐다. 와! 쉐바를 빼 그냥 호나우두를 넣을까요? 호나우두를 넣고 그 측면에 밀러 말고 플로렌치 넣어도 딱히 부족한 모습은 없는데? 여기다가 그냥 호나우두 넣어볼게요. 아, 호나우두. 씨. 이렇게 반 바스텐 이런 류들이 마, 마음에 들어, 들지? 나이스. 아, 괜찮네. 음. 일단 투톱 정리해드릴게요. 씨에프 혹은 씨에이엠이 있는 상태에서 투톱을 구성하는 방법. 이게, 이게 핵심이에요. 일단 핵심은 이거예요. 수비 참여도가 일 인 선수는 배제하세요. 수비 참여도가 일이면 공격이 단조로워져요. 그 씨에프 혹은 뭐 엘에스, 알에스가 스위칭도 하고 올라도 가고 내려도 가고 하면서 공간이 창출되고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는데, 수비 참여도가 일 인 선수가 들어오면 그냥 전부 다 앞으로 뛰어가요. 계속 뛰어가요. 그래서 공격 루트가 스루패스 하나로 공격 루트의 다양성이 줄어들어요. 그래서 수비 참여도가 일 인 선수를 좀 배제해주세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호날두와 크레스포, 부트라게뇨 같은 선수가 투톱에서 어울리지 않습니다. 제가 옛날부터 막 그랬죠. 크레스포가 원톱이 안 된다는 이유가 보통 대부분이 연계가 안 좋아서라고 말을 많이 하셨는데, 제가 지금 해보니까 연계가 아니고 참여도 문제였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. 그리고 부트라게뇨도 그랬던 이유가 참여도 문제였을 가능성이 크고, 호날두랑 호나우두를 놨을 때 왜 조합이 안 맞을까, 왜 최고의 선수 두 명인데 안 맞을까 생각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은 호날두가 참여도가 삼 일이라서 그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, 근데 만약에 본인이 스루패스를 이용한 카운터를 위주로 하고 그것만 잘하면 된다, 혹은 잘하면 된다, 나는 공격수가 최대한 앞에서 위치에서 안 내려왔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이렇게 플레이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? 이런 분들은 오히려 크레스포와 어, 호날두가 좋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참여도가 이런 친구들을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추가 추천드리면은 투톱에 어울리는 선수, 일단 반바스텐이 제일 어울립니다. 참여도가 둘둘이고 움직임이 좋아요. 받아주는 거, 들어가는 거, 결정 짓는 거, 뭐 헤더, 슈팅 다 좋아서 어 만약에 호나우두를 못 사신다면, 호나우두를 못 산다면 최고의 선택일 듯. 셰브첸코 움직임 가장 좋아요. 많이 뛰고 주면 득점할 수 있는 위치에 거의 항상 위치해 있어요. 움직임이 좋아서 연계도 좋아요. 공간 창출도 좋아요. 근데 피지컬이 약해서 공을 <laughs> 줬을 때 버티기가 힘들어요. 추가로 뭔가 힘이 없어요. 키에 비해서 몸무게가 낮아서 그런지 어, 힘이 없습니다. 애가 뭔가 헤딩을 해도 힘이 잘 안 실려요. 그래서 셰바랑 반바스텐을 추천하고 뭐 기타 등등 많죠. 이제 투톱 보면은 참여도가 이인 선수들이 루카쿠, 이삼삼인 친구들이 손흥민, 카바니도 좋겠죠. 삼삼이나 이거는 약간 조금 검증해야 될 주제긴 한데, 메인 공격수가 둘둘이고 어 약간 서브 공격수가 삼삼이면 최적의 조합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손흥민과 호나우두를 어 사용하고 살 겁니다. 할 것인데 이 둘을 썼을 때가 뭔가 가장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손흥민하고 반바했을 때도 좋았어요. 그래서 서브 공격수를 삼삼으로 두고 메인을 둘둘로 두면은 어 이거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 크레스포는 투톱에서 사용하지 마세요. 호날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약간 그 반바, 셰바, 셰브첸코 굳이 비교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셰바보다는 반바가 좋아. 어, 셰바보다는 반바가 좋아요.